예, 미사 시작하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십일월은 위령성월입니다. 먼저 돌아가신 부모, 친지, 은인들을 생각하고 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동시에 우리에게도 찾아올 죽음에 대해서 묵상하는 거룩한 위령성월입니다. 위령성월을 마무리하면서 여러 가지 좋은 방법이 있긴 하지만 제가 누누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만 사제들은 피정 때 늘 유언서를 작성을 합니다마는 우리 교우분들은 위령성월 한 달을 보내면서 지나온 자신의 삶을 생각해 보고 마지막 십일월 끝자락에는 자필로 한번 유언서를 작성해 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게 뭐 슬프거나 또 두려움의 어떤 죽음에 대한 대상이 아니라 자신의 살아온 삶을 한번 정리해보고 또 남아있는 시간을 내가 어떻게 잘 유용하게 쓸 것인가를 고민해보는 은혜로운 시간이 될 수도 있기에 한번 여러분들에게 제안해 봅니다. 독일의 세계적인 철학자로 명성을 날리는 막스 쉘러라는 철학자가 있습니다. 막스 쉘러는 한 번은 프랑크푸르트 대학에서 철학 강의를 했는데 강의를 마무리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일 오전 열한 시 강의의 주제는 죽음에 관해서입니다. 이 말을 듣고 재학생들은 물론 그 대학에 다니는 모든 학생들이 교수님의 강의를 들으려는 그런 부푼 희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문은 삽시간에 독일 전역에 퍼졌고 또 인근 유럽 다른 나라들에도 그 소문이 널리 퍼졌습니다. 왜냐하면 철학자 막스 쉘러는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아왔던 인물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명쾌하고 명료하고 또 삶의 지혜를 깨우치는 아주 훌륭한 강의를 늘 해왔기에 독일 국민들은 물론 다른 유럽 국가들에 대해서도 많은 존경을 받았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다음날 오전 열한 시의 강의 주제가 죽음에 관한 강의다라고 들었을 때 설레임과 내일은 과연 어떤 논리로 죽음에 대해서 명쾌하게 강의할 것인가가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사실 죽음에 대해서 강의한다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니죠. 다른 주제로 이야기하는 것은 본인의 경험, 체험, 그리고 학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논리적으로 전개해 나갈 수 있지만 죽음은 논리가 성립되는 그런 문제가 아니기에 더더욱 많은 사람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과연 다음날 강의실이 너무 좁아서 프랑크푸르트 대학의 대강당에서 강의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열한 시에 강의가 시작되어야 하는데 열한 시 십 분이 되어도 막스 셸러 교수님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십 분이 지나도 막스 셸러 교수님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삼십 분 정도 시간이 지났을 즈음에 프랑크푸르트 대학의 한 교직원이 헐레벌떡 뛰어와서 마이크를 잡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막스 셸러 교수님의 강의는 없겠습니다. 대단히 죄송합니다. 한 시간 전에 교수님께서는 자택에서 심장마비로 운명하셨습니다. 이런 소식을 듣고 강의실을 가득 메운 사람들은 웅성거리기 시작했고, 그리고 그 소식을 접한 유럽의 전 언론들이 많은 논평을 내었는데 그 공통점을 이야기하면 이렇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죽음에 관한 완벽한 강의를 한 사람은 막스 셸러 자신이었다. 막스 셸러 교수보다 죽음에 대해서 완벽하게 강의를 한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었다. 이렇게 자신의 죽음을 모르고 다음날 강의의 주제를 죽음에 대해서 하겠다고 이야기했었는데, 결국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그 죽음의 깊은 의미를 말로서 전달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전 세계인에게 그러한 경각심 내지는 또 죽음이 언제 어느 때 찾아올 줄 모르니 늘 준비하라는 그런 교훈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최고의 명강의였다는 것입니다. 라틴어 격언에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Hodie mihi cras tibi. 직역하면 오늘은 나에게, 내일은 너에게 라는 뜻을 가진 격언입니다. 우리 신자분들은 성모당의 성직자 묘지 입구에 가면 이 글귀를 자주 보셨을 것입니다. 왼쪽에는 hodie mihi, 오른쪽에는 cras tibi. 죽은 자들이 살아있는 우리들에게 경고하는 말입니다. 오늘은 나에게 죽음이 왔지만 내일은 너에게 죽음이 찾아갈 것이니 늘 죽음을 준비하고 살아라. 이러한 문구는 유럽 나라에도 가보면 공동묘지 앞에 hodie mihi cras tibi라는 라틴어 격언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죽음은 언제 어느 때든지 우리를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사실은 가장 정확하다고들 이야기들을 합니다. 첫 번째 사실은 지금 현재 내가 살아있다는 사실. 그리고 두 번째 가장 명확한 사실은 언제일지는 모르지만 죽음이 나를 찾아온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죽음이란 것은 우리가 준비할 수 있는 넉넉한 시간을 주지 않습니다. 죽음은 우리가 맞아들일 그런 준비를 할 수 있도록 여유를 허락하지 않습니다. 나아가서 죽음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시간도 허락하지 않습니다. 죽음은 언제 어느 때든지 매 순간순간 내 곁에 나와 함께 더불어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죽음에 관한 이야기들은 참 많습니다. 많은 학자들이나 철학자들이 죽음에 관한 정의를 이렇고 저렇고 하면서 많은 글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알렸고, 또 오랜 전통을 통해서도 죽음에 관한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특별히 동양 사상에서는 사람이 죽으면 어디 어디 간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디 간다고 표현하죠? 사람이 죽으면? 저승에, 라스베가스에, 서울에. 사람이 죽으면 황천에 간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한자 황천은 해석하면 사람이 죽으면 반드시 가야 될 장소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동양문화권에서는 사람이 죽으면 황천에 갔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유럽의 헬레니즘 문화에서는 사람이 죽으면 그 죽은 사람의 입에 동전을 넣습니다. 그 이유는 죽은 사람은 반드시 죽음의 강을 건너 새로운 생명으로 나아가기 때문에 그 죽음의 강을 건너기 위해서 뱃사공의 뱃삭스로 죽은 자의 고인의 입에 동전을 넣어드리는 풍습이 오래전부터 이어져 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리스의 철학자 플라톤과 치체로는 육신은 죽어서 땅에 묻지만 영혼은 결코 죽지 않고 불사불멸한다고 철학적으로 해석해 왔습니다. 우리도 보통 장례식장이나 또 유족들을 만나면 이런 말을 씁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조화를 보낼 때도 고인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근데 우리가 쉽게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렇게 인사하면 예의를 차렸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말마디를 따져보면 죽은 자에게 명복을 빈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잘 돌아가셨습니다 이렇게 인사해야죠.
이 모진 세상 일찍 돌아가셔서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인사하지 않죠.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빈다. 명복이란 뭡니까? 행복을 의미합니다. 복을 빌어준다는 것. 아니, 죽었는데 무슨 복을 빌어줍니까? 이 말의 의미 또한 사람은 죽어서 육신은 땅에 묻지만 영혼은 새로운 세계에서 불사불멸의 존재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갔으면 좋겠다라는 뜻으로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라고 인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죽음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해 왔고 또 오랜 전통 안에서 전 세계적으로 공통점이 있다면 육신은 죽어서 땅에 묻지만 영혼은 결코 죽지 않는다. 사후의 세계는 반드시 존재한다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두 가지를 이야기하십니다. 첫째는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언하시고 이어서 두 번째는 제자들과 오늘날 우리들에게 세상 종말에 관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과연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전이 허물어지기 전에 이미 예언을 하셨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그리고 정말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기원 후 칠십 년경에 로마 제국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은 함락당하고 맙니다. 오늘 복음 말씀에 따라 돌 하나도 제대로 그 위치에 있지 않는 엄청난 피해를 입은 그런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는 것을 미리 말씀을 하셨고, 또 세상 종말에는 내가 그리스도다, 때가 다가왔다, 이렇게 말을 해도 그들의 말을 믿지 말고 그들을 따라가지 마라. 여러 가지 징표들이 일어나겠지만 가짜들이 판을 칠 것이다라는 것을 미리 예언해 주시고 계십니다. 사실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는 것을 어떤 면에서는 어불성설이죠. 살아있는 사람이 죽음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정의를 내린다는 것은 모순인지도 모릅니다. 왜냐? 본인이 체험도 하지 않은 죽음을 또 가보지도 않은 사후세계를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한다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본인의 추측으로 본인의 상상으로 하는 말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죽음을 직접 경험해보고 체험해본 사람이 이야기한다면 우리는 그 사람의 증언을 진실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죽어보고 살아나서 야, 죽어보니까 이렇더라 저렇더라 라고 이야기한다면 나는 안 죽어봤으니까 죽어본 사람이 또 내가 실질적으로 그 사람을 알고 있어서 진짜 이 사람이 죽어서 땅에 묻혔다가 다시 살아나서 내가 죽어서 사후세계에 가보니까 이렇더라 라고 이야기한다면 적어도 내가 그 사람을 알고 있는 이상 그 사람이 거짓말쟁이라고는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지구상에 죽었다가 살아나서 사후의 세계에 대해서 가장 정확하게 이야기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죽음을 직접 경험해보고 다시 되살아나셔서 부활하신 후에 우리들에게 하느님 나라, 영원한 생명에 관해서 분명한 증언을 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부활만으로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말씀하시지 않고 당신의 죽음에 앞서 무려 세 사람이나 죽음에서 되살리시는 기적을 베푸십니다. 그 첫 번째 기적이 복음에 나오는 회당장의 딸 야이로의 딸을 죽음에서 되살리시는 기적을 베푸셨고, 두 번째는 나인 과부의 아들을 죽음에서 되살리셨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나자로를 죽은 지가 오래되었어도 나자로야 이리 나오너라 라는 말 한마디로 죽음에서 나자로를 되살리시는 기적을 베푸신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은 육신이 죽는다고 해서 영원히 그 존재가 끝난 것이 아님을 무려 세 번이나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보여주셨고, 마지막으로 당신이 당신의 죽음을 미리 제자들에게 예언하셨고, 나는 십자가상에 못 박혀 죽었다가 사흘 만에 부활할 것이라는 것을 분명한 마지막 유언으로 남기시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는 당신 말씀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부활하신 몸을 제자들에게, 마리아 막달레나에게 보여주시고, 심지어는 제자들과 함께 음식도 잡수시고, 그것을 보지 못한 토마 사도에게는 다시 직접 나타나셔서 네가 그렇게 나의 부활을 믿지 못한다면 내 못자국에 손을 넣어보아라. 그리고 의심을 버리고 믿어라라고 호통을 치셨습니다. 이렇게 직접 죽어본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에 대한 희망, 그 확신을 심어주셨던 것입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무려 세 사람이나 다시 되살리심으로써 당신께서는 생명의 주인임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셨고, 그리고 우리도 주님처럼 죽었다가 영원한 생명, 곧 부활하여 하느님 나라에서 영원한 복락을 누리게 됨을 우리에게 몸소 당신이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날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은 참으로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희망을 주시지 않았다면 이 짧은 세상 잘 먹고 잘 놀고 쾌락을 누리고 떵떵거리고 살면 그만이지, 그리고 온갖 죄도 다 지어보고 나쁜 짓 다 해보고 그렇게 죽으면 그만이라는 생각을 갖지 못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 지상에서의 삶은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는 관문일 뿐임을, 그리고 영원한 생명은 이 지상에서의 삶을 통해서 평가받게 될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람은 세 번의 인생을 산다고 합니다. 첫 번째의 삶은 어머니 뱃속에서의 아홉 달 내지는 열 달 동안의 삶, 제이의 인생은 출산 후 죽기까지의 삶, 제삼의 인생은 죽음을 통해서 죽음이라는 관문을 통과해서 영원한 삶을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세 번의 삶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영원한 생명과 부활을 믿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종말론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신학적으로 그리스도인들을 왜 종말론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냐고 정의를 하는가 하면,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부활을 믿기에 이 지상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님을, 그래서 자신의 죽음을 향해서 죽음을 준비하면서 살아가고 그 죽음의 관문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신앙으로 고백하고 믿고 살아가기에 참으로 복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일이든 평일이든 미사성제에 참여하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참여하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받아 모시는 그 성체는 바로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참여함과 동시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참으로 복된 사람입니다. 가끔씩 나이도 점점 들어가고 기력도 떨어질 때 지나온 삶에 대한 후회, 또 인생의 허무함, 그리고 쓸쓸함, 죽고 나면 하나님 안 계시면 어떡하지라는 그 불안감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인간이기 때문에 가질 수 있는 나약함에서 오는 생각일 뿐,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오늘 복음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에 참으로 복된 사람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차동엽 신부님이 늘 살아생전에 강의의 핵심 주제가 바로 희망을 안고 살아가기, 부활에 대한 희망, 영원한 생명에 대한 희망을 하나님께서 주셨기에 감사하면서 그 희망으로 살아가라는 주제로 늘 강의하셨습니다. 그렇게 강의하셨던 차동엽 신부님이 마지막에 숨을 거두시기 전 유언을 남기셨습니다.
그 말마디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십시오 라고 당신이 평소에 강의했던 대로 우리들에게 부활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라고 마지막 말씀을 남겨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미사를 봉헌하면서 우리는 이 세상의 삶이 전부가 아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자긍심을 가지고 부활에 대한 희망으로 남아있는 시간, 남아있는 내 삶을 기쁘고 즐겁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다시 한번 가슴 깊이 희망으로 되새겨 봅시다. 나는 생명이요 부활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죽더라도 살 것이고 또 살아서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너희는 이것을 믿느냐? 아멘. 모두 일어서서 우리의